또 원근각처에서 취임을 축하하기 위하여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새해를 맞아 복 많이 받으시라고 축원드리겠습니다. 제가 노인이 되었습니다만 지금도 초등학교 시절이 생생하게 생각이 납니다. 어린 시절을 보내다 보니까 소년이 되고 소년이 청년되고 청년이 장년되고 이제는 노인이 되었습니다. 노인이 되고 싶어 됩니까? 세월이 떠다미니까 노인이 되지. 여기 계신 모든 분들도 모두가 세월이 떠다 밀어서 노인이 다 됩니다. 그래서 노인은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문제입니다. 지금이 육십인 사람은 오 년 금방 갑니다. 금방 오 년 가면 노인이 됩니다. 서른은 삼십오 년 금방 갑니다. 그러면 또 노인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은 모두가 노인입니다. 육십오 세 이상은 정회, 정회원일 뿐이지 나머지 사람은 다 준회원으로 육십사 세는 일 년 후에, 육십삼 세는 이 년 후에 차례대로 돌잔치를 왜 크게 합니까? 육십사 년 후에 노인되는 시발적 잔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노인을 따로 떼어서 생각하지 말고 은퇴 이후에 내가 편안한 노후를 보내려고 하면은 노인 복지가 잘 돼 있는 나라가 되면은 내가 은퇴 이후에 행복하게 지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 요즘 청년들은 노인 때문에 집을 많이 졌다고 하는데 노인들이 어려운 시절 서독의 강부로 가고 간호사로 가고 중동의 역사의 땅에 수로공사하고 월남전에 목숨 바쳐 달러 벌어가지고 한강의 기적을 이루고 그래서 오늘날 세계 십 대 경제강국을 만드는 사람이 바로 노인입니다.